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22일인데 종가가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시장은 안 좋았던 하루 중에 하나였는데, 자, 오늘 한번 수급 자체를 한번 보시면은 이제 개인이 8,500억 매수, 그 다음에 외인과 기관 및 마찬가지로 합쳐서 8,000억 정도 매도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대로 이제 장중에 오전에 이제 외인들이 선물 매수세가 들어왔다가 장 막판에는 이제 개인과 외인, 그 다음에 이제 금투까지 선물의 매수세가 좀 들어왔던 모습인데, 참 오늘 시장이 최근 들어서 시장이 좀 쉽지 않은 시장들을 지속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시장이 안 좋다 보면은 안 좋을 때는 이제 오전 집중적인 매매, 그리고 이제 오후에 종가 매매나 뭐 이렇게 이제 대응을 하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익률 같은 경우도 기존에 뭐 내가 이제 단타나 뭐 단기 수익이나 수익률이 뭐 한 3% 이상이다, 뭐 혹은 5% 이상이다, 뭐 10% 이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방망이를 짧게 잡고 수익은 조금 줄 때 챙기면서 계좌를 관리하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한번 보시면은 몇 가지 종목들을 제가 좀 추려봤어요. 제가 이제 오늘 종가 부근에 괜찮아 보이는 종목들 위주로 한번 좀 봤는데, 자, 특수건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특수건설 같은 경우는 지금 14,600원의 종가가 마무리됐는데, 최근에 이제 이 거래량과 돈이 들어와 주면서 추세가 상승세로 조금 이어져 가고 있는 모습이라서, 이 종목도 간간히 장중에 슈팅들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네이처셀을 한번 보시면, 네이처셀이 자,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이때 터지고, 자, 상한가를 가더니 이틀간에 굉장히 지수 영향인지 어떤 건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락폭이 굉장히 좀 깊습니다. 내일 같은 경우도 반등이 한번, 여기에서 이제 반등 한번 줄 수 있는데, 반등세를 주었을 때 이제 반등 양봉 마감을 하지 않는다면 이제 추가적으로 좀 더 밀릴 수 있어요. 밀릴 수 있기 때문에 공략을 해본다면은 뭐 내일 같은 경우는 올라갈 때 단타로 접근을 해서 빠진다면은 뭐 이제 이 구간에서 한번 스윙 접근해 보는 거는 뭐 괜찮아 보인다 라고 보여지고, 자, 하이브를 한번 보시면은 하이브도 이제 원래는 사명이 변경이 된 종목이죠. 빅히트였는데 사명이 변경이 되면서, 자, 이 종목이 이제 이때 올라와 주면서 추세가 좀 전환이 됐는데 장이 안 좋을 때 같이 무너졌습니다. 뭐 삼전도 같이 무너졌고 이제 코스피 대형주들이 많이 좀 빠졌던 모습인데 지수가 어느 정도 반등을 해주니까 다시 제자리를 찾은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3일간의 양봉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 종목도 추가적으로 좀 나쁘지 않아 보이는 종목이다 라고 보여지고, 자, 에스에이엠티라는 종목을 한번 보시면 지금 이 종목이 자, 이때가 이제 5월 18일이니까 화요일이군요. 화요일날. 자, 화요일날 급등을 하면서 추세가 원래부터 이제 상승 추세였는데, 자, 급등을 하면서 이 저항대들을 강하게 좀 넘어가주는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좀 음봉으로 밀려주면 좀 더 괜찮아 보이는 자리였고 했지만은 장중에 슈팅을 한번 주고 음봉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내일 같은 경우 이 정도 시작을 해보는 이 정도 시작을 해본다면 한 번 더, 왜 자꾸 사라지냐? 한 번 더 시세를 좀 기대를 해볼 만하다라는 종목 중에 하나이고, 자, 고려시멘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는 조금 윗꼬리들이 슈팅이 나올 때마다 윗꼬리들이 굉장히 긴 종목 중에 하나예요. 뭐 이 정도의 저항대들을 자, 지속적으로 여기에서 넘지 못하다가 넘어가서 이제 이 저항대가 지지가격대로 이제 바뀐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치만 이제 새로이 만들어진 저항대들이 또 있습니다. 자, 이런 구간들이 이제 우리가 이제 저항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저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오늘도 고려시멘트가 어느 정도 장중에 슈팅을 좀 보여줬다가 이 지금 4%에서 마무리가 됐는데, 자, 저항대를 한번 어떻게 됩니까? 자, 한번 넘어갔다가 빠지고, 그 다음에 또 넘어갔다가 빠지고, 자, 넘어갔다가 또 좀 빠졌었던 모습입니다. 자, 세 번째로 저항을 조금 넘어가려고 하는 이 시도를 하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자, 이 고려시멘트도 단기적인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놓고 4,395원이라는 이 고가, 아마 이게 신고가네요. 이게 이제 2019년도 9월 달에 고점이니까, 자, 여기를 넘어가는 52주 신고가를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휠라홀딩스. 네, 휠라홀딩스를 한번 보시면 이거 좀 많이 안 올랐으면 굉장히 좀 매력적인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휠라홀딩스는 뭐 저한테 굉장히 기억이 좋은 종목 중에 <clears throat> 하나이기도 하고, 보시면은 이제 단기 신고가가 57,700원이에요. 네, 이 종목은 여기는 넘어간다 라고 보고 뭐 58,300원이라든지 500원이라든지 이제 저항을 보시면서 매매 대응을 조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덕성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덕성 종목은 이제 윤석열주로서 굉장히 대장주 역할을 많이 했던 종목 중에 하나이고, 이게 이제 윤석열주로 편입이 되고 대선주로 편입이 되면서부터 솔직히 이제 뭐 이때부터 이렇게 오른 건 아니지만 여기서부터 대선주 편입, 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달리기 시작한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최근 이제 보면 어느 정도 눌림 구간이 들어와 줬습니다. 눌림 구간이 들어와 줬는데, 자, 이런 종목은 여기에서 주주들, 이 돈, 여기에서 들어온 돈들, 그리고 여기에서 들어온 돈들이나 여기에서 들어온 돈들이 다 빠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눌림이 크게 들어왔을 때는 기회다 생각을 하고 모아가보는 전략도 굉장히 좋습니다. 뭐 보면은 이제 매년 4년마다 돌아오는 이벤트라는 이 대선 이벤트가 있는데, 대선 전 1년 전이라든지 뭐 2년 전이라든지 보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는 이 대선 후보들이 있을 거예요. 그 대선 후보들을 좀 가치 투자나 뭐 이렇게 이제로 설명을 좀 해본다면, 1, 2년 전부터 어느 정도의 관련주들이나 혹은 뭐 1년 전이나 뭐 반년 전부터 이 관련주로 해서 급등을 하게 된다면 그런 주주들은 여기서부터 사기 시작해서 안 팝니다. 네. 왜냐면은 이런 종목들은 뭐 지금 덕성이라는 종목이 뭐 4,000원이다 그러면 이제 이때 뭐 10,000원을 갔기 때문에 12,000원이라면 이제 거의 한 3배까지 올랐잖아요. 근데 대선주 같은 경우들은 이제 여기 아래에서 상주하는 진짜 엉덩이 무거운 주주들은 안 팝니다. 최소 한 5배 이상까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안 팔아요. 그리고 뭐 보시면은 주로 대선주들만 매년 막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강한 랠리가 나와주고 나서 급한 이제 눌림세가 나와줬는데, 자, 추세가 전환이 됐습니다. 여기서부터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다시 올라가기를 시작하기 때문에, 자, 덕성이라는 종목은 30,550원은 넘어간다 라고 보고 접근을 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가 좀 복리로 하는 이제 매매 종목들인데, 미코라는 종목은 우선 뭐 별다른 차트상 별다른 뭐 흐름세가 없는 그냥 박스 구간에 있는 종목입니다. 여기 박스고, 여기 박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지만은 이제 단기적으로 지수 안 좋을 때 밀렸다가, 자, 갭 뜨고 눌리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뭐 이 종목을 뭐 10% 이상 뭐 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구간에서 공략을 한번 해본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수익은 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종목이고, 자, 나노캠텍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시면은, <coughs> 자, 나노캠텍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테마가 조금 있어서 시장에서 어느 정도 부각이 됐고 급등을 하고 뭐 어느 정도 좀 끼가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종목 중에 하나이고, 최근 들어서는 자, 1월 달에 급등 후에 자, 눌림을 주고 박스 구간에서 다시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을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저항대는 여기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 여기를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이 종목이 그래도 지금은 좀 양호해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성 델타테크를 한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과거에도 한번 언급을 했던 종목인 것 같습니다. 눌림이 좀 많이 들어와 줬어요. 그리고 나서 추세가 여기서부터 이제 전환을 시켰고, 단기 박스 구간 위치입니다. 단기 박스 구간 위치인데, 자, 여기를 조금 넘어가 주면, 여기까지는 충분히 이 저항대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종목에 대한 언급이나 이 종목에 대한 이야기들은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이 전해드리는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면서 하시라고 하는 거고, 자, 최종 투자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